안녕하세요. 몽하TV입니다. 지난 주말 다현이네 주말농장에 다녀왔는데요. 깜짝 놀랄 구척 장신의 등장과 토마토밭이 쑥대밭이 되어버렸는데요. 과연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몽하TV입니다. 오늘은 다현이네 주말 농장 7주차째인데요. 과연 텃밭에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이번 주 방송될 내딸하자에서 마리아 부모님이 다현이네 주말농장을 체험하는 모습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과연 다현이네 텃밭에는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무슨 영문인지 방울토마토가 많이 시들시들해져 있는 모습이었는데요. 조금 야위기는 했지만 가지는 무럭무럭 잘 자라주고 있었습니다. 옥수수에는 수염이 열렸는데요. 곧 옥수수 열매도 맺힐 것 같은 예감이 들었습니다. 다현이네 텃밭을 뒤로 하고 저희 텃밭을 둘러보았는데요. 지난주 텃밭일을 하던 중 몸 상태가 갑자기 안 좋아져서 제대로 마무리를 못해서 그런지 토마토들이 전부 쓰러져서 초토화가 되어져 버려 있었는데요. 대체 일주일 동안 텃밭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또 어디서부터 손을 써야 될지 막막하기만 했는데요. 심지어 토마토들이 쓰러진 옆에는 고추들이 심어져 있어서 고추밭에도 피해가 있을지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는데요. 쑥대밭이 되어버린 토마토의 모습에 너무 깜짝 놀랬지만 그래도 일단 쓰러져 있는 토마토들을 다시 하나하나 세우고 불필요한 잔 가지들은 과감히 잘라가며 정리를 시작했는데요.
열매가 맺혀있는 부분만 남기고 나머지들은 과감히 잘라버렸는데요. 이렇게 하는 거 맞겠죠? 옆에 있던 고추밭 역시 많이 떨어지고 휘어져 있었는데요. 기초공사부터 하나하나 다시 시작했는데요. 비록 기초공사부터 다시 하느라 손은 많이 갔지만 한결 정돈되고 튼튼해진 모습이었습니다. 다현이네 텃밭처럼 가지들은 이상 없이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키가 장대같이 커버린 옥수수들의 모습도 볼 수 있었는데요. 그리고 옥수수 뿌리 쪽이 땅 위로 올라와져 있어서 다시 흙으로 하나하나 덮어주었는데요. 또한 어마어마한 크기의 대왕 깻잎도 잘 자라고 있는 모습이었는데요.
이렇게 해서 다현이네 주말 농장 7주차 체험을 마쳤는데요. 조금 힘들기는 했지만 한 주 한 주 지날 때마다 변화되어가는 모습을 보니 뿌듯하기도 하고 수확의 기쁨도 느낄 수 있었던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이번 주에 방송될 내딸하자 15회에서는 다현이네 텃밭 모습이 나올 예정인데요. 미국에서 오신 마리아 부모님과 함께 직접 수확한 상추로 비빔밥까지 먹으며 다채로운 시간을 보낼 예정인데요. 어떤 모습으로 방송에서 나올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한 주 한 주 무럭무럭 자라나고 있는 텃밭의 모습처럼 앞으로 김다현 양의 행보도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Start! Music start!
자, 리조트로 갑니다. 리조트.
라라라라라라라 스마트 라라라라라라라 해피 데이. 이제는 웃는 거야 스마트. 행복한 순간이야 해피 데이. 힘든 일 모두 치워버려. 움츠린 어깨를 펴고 이 세상 속에 언제나 좋은 일들만 가득하기를 바라면 돼. 뱃속에 행복 있는 걸 찾으면 돼. 슬픔은 있는 거야 네버 크라이. 뜨거운 태양 아래 써니 데이. 고개를 숙일 건 없어. 항상 똑같은 생활 속에 지쳐가지 마. 귀여워. 힘겹다 느낄 때 괜찮아. 움츠린 어깨를 펴고 이 세상 속에 힘든 일 모두 치워 나의 주위를 둘러봐. 라라라라라라라 스마트 라라라라라라라 해피 데이. 미소를 닮아봐. 슬픔은 있는 거야. 이제는 웃는 거야 스마트. Never cry. 행복한 순간이야 해피 데이. 맑은 어린아이의 모습에 뜨거운 태양 아래 써니 데이. 맑은 어린아이의 모습에 미소를 닮아봐요. 언제나 좋은 일들만 가득하기를 바라면 돼. 쉬운 건 하나도 없어. 그 속에 기쁨 느끼면 그걸로 돼. 더 즐겁게 웃고 으로 울기도 하고 삶이 무거울 때 조금 낮추어 돌아봐. 아무 말 없이 뛰고만 있는 이제는 웃는 거야 스마트하게. 행복한 순간이야 해피 데이. 힘든 일 모두 지워버렸어. 움츠린 어깨를 펴고 이 세상 속에 슬픔은 있는 거야 네버 크라이. 뜨거운 태양 아래 써니 데이. 아무 말 없이 뛰고만 있는 많은 사람들 언제나 좋은 일들만 가득하기를 바라면 돼. 커다란 하늘처럼만 더 크게 웃고 더 크게 생각하는 거야. 라라라라라라라 해피 데이. 푸르른 햇살처럼 선샤인 데이. 언제나 좋은 일들만 가득하기를 바라면 돼.
자, 리조트로 갑니다. 리조트.
트로트와 댄스의 만남, 이제는 웃는 거야 네버 크라이.
섬썸모 대축제 스페셜 엔딩 무대를 차지한 영광의 1등. 1등! 우승팀은 우와. 과연 누굽니까? 김다현 축하합니다.
트로트와 댄스의 만남, 이제는 웃는 거야 네버 크라이.
자, 미리 보는 엔딩 포즈. 와, 빵!